저 오늘 유튜브 미팅 있어가지고 메이크업 이렇게 받았거든요. 그 김에 여러분들이 항상 제가 든 소품 굉장히 궁금해하셨잖아요. 최근에 29cm에서 소품만 100만원어치를 샀어요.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뜯어보려고요. 이거는 신발 같은데요. 짠! 봄구두. 생각보다 이런 톤 신발을 신을 때가 많아요. 원기 들어간 옷 입을 때 이게 또 앞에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좀 바지 같은 거 입을 때 보여드릴게요. 바지 같은 거 입을 때 이렇게 포인트로 신기 좋습니다. 짠! 이런 느낌? 그냥 밋밋한 신발보다는 앞에 포인트가 있어서 예쁩니다. 지금 딱 신었을 때 느낌은 제가 245고 정 사이즈를 샀거든요. 근데 굉장히 편해요. 색감도 예쁘고 이거 직장인들이 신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. 이거 코디할 때도 잘 쓸 것 같아요. 루시크루라는 브랜드고 가격은 15만 9,900원. 나 이거 18만 9,000원에 샀는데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짜증나네. <laughs> 여러분들 제가 세일하면 이런 심정이셨나요? 또 다음은 화장솜입니다. 여러분. 코통 제품 아시는 분도 계시죠? 스킨 닥토할 때 쓰는 거고요. 요거 이게 바로 화장 지울 때 진짜 짱 좋습니다. 면적이 넓어서 화장 지울 때 너무 유용해요. 피부에 닿는 촉감도 되게 좋고요. 무엇보다 일어나지가 않아요. 화장솜 중에 막 일어나는 애들 안 좋아하는데 요거 화장 지우기 너무너무 좋습니다. 박스채로 엄청 많이 사둬요. 한 번에 한 3개, 4개 정도 쓰거든요. 그래서 화장 하나도 안 묻어나올 때까지 닦아내요. 바이오더마 워터 있잖아요. 그거 부어가지고 쓰는데 너무 저 피곤해요. 오늘 구글 코리아 미팅 갔었거든요. 전 당연히 여러 크리에이터 분들이 오시는 줄 알았는데 정말 다수의 구글 관계자분과 저 혼자 이렇게 미팅을 한 거예요. 그래서 되게 말을 많이 했더니 피곤해요. <laughs> 외국분들도 많이 계신 거예요. 처음에는 진짜 솔직히 좀 떨렸어. 제가 뭔가 엄청 좋은 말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잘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을 받았거든요. 받은 김에 컨텐츠 하나 찍자. 제가 또 최근에 직장인 가방을 많이 샀잖아요. 요 색깔이 없는 것 같아서 짠! 요 색깔. 오!
와우.
너무 예쁜데? 약간 에르메스 같기도 하고 캐리백 하나씩은 갖고 싶잖아요. 내 인생 첫 번째는 무슨 색 하지? 이런 고민 하지 않으세요? 저는 그래서 블랙을 할까 아니면 요 색깔을 할까 막 혼자 고민했었는데 괜찮은데? 퀄리티 너무 좋은데? 이 가죽이 되게 통통해요. 부들부들해. 그리고 이 안에 되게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너무 괜찮아요. 이거 진짜 꽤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? 가볍다까진 아니지만 비교적 가죽 가방 치고는 무게감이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아. 쿠론이라는 브랜드고요. 아델 토트라고 돼 있네요. 또 나 비싸게 산 거야. 이건 세일 안 해. 47만 5,200원.
신발이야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기본 플랫은 이미 많아. 조금 다른 형태로 사봤는데 은근히 이런 아이보리 신발을 구하기가 힘들어요. 아이보리인 줄 알았는데 누리끼리한 색깔이 와요. 저 그런 적 되게 많거든요. 그리고 흰색인 줄 알았는데 무슨 회색 같은 게 와. 근데 요거는 진짜 내가 원하던 노란기 없고 회색기도 없는, 한번 신어보겠습니다. 요런 느낌입니다. 이쁜데? 이뻐요. 정 사이즈 샀거든요. 지금은 일단 편해요. 가격도 내가 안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? 59,900원? 이거 뭐야? 나의 구매 가능 가격? 이 쿠폰 쓰면 4만원보다 비싸게 산 거야. 베이지색도 있네. 샀어요. 한번 더 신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아이보리색 신발 중에 이렇게 스치면 여기가 까져가지고 까맣게 변하는 애들이 있거든요. 이건 좀 어떻게 될지 제가 신어보면서 더 리뷰할 테지만 5만원의 이 신발은 정말 신나요. 저 지금. 쇼핑이 이렇게 즐거운 거였어. 29cm 사이트를 엄청 뒤져가지고 코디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. 제가 또 은근히 양말 욕심이 많아요. 양말만 모아놓은 봉다리가 한 5개 정도 되거든요. 다 꽉꽉 차서. 근데 또 예쁜 색깔 보면 사고 싶어가지고 샀어요. 제가 좋아하는 색감입니다. 이거는 I Hate Monday라는 제품이고요. 다시 운동화도 되게 깨끗한 스타일 많이 신으시더라고요. 깨끗한 운동화에다가 이 양말 매치하면 코디가 진짜 되게 예뻐져요. 요새는 빨간 양말도 많이 신으시더라고요. 봄에 신어도 빨간 양말 되게 예뻤어요. 위에 약간 다크하게 가는데 양말이 빨간색이니까 포인트가 딱 되면서 화사해지더라고요. 요런 양말입니다. 망사라고 해야 될지. 오, 이게 잘 늘어나는데? 종아리 중간쯤에 올 줄 알았는데 반양말처럼 신어도 돼요. 이쁜데? 근데 이거 <laughs> 여러분 이거 내 뒤꿈치를 누구한테 보여주면 안 돼요. 아, 됐다. 내 다리 왜 이렇게 굵어 보이지 이거? 흰 부분이 강조가 된 느낌이지? 아, 이거 함부로 하기도 그래. 나 지금 신는 순간 이거 얘 늘어난 느낌이야. 제가 컨텐츠 찍을 때 살짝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올해 운동화 뭐 신지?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그동안 제가 유행한다는 신발 다 사봤잖아요. 못 사면 막 크림에서 옷돈 주고 사고 그 한정판에 목숨을 걸어보니까 너무 허무해요, 유행이. 근데 요즘 같은 시대에 왜 굳이 내가 그래야 되지? 그냥 진짜 그냥 깔끔 그 자체. 요 포인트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. 왜냐면 이 신었을 때 요 딱지 부분이 너무 화려해도 내가 좋아하는 여성스럽고 여리여리한 스타일이랑 안 어울리거든? 적당히 이렇게 굽도 있어가지고 비율 좋아 보일 것 같아요. 되게 가죽이 고급스러워 보인다. 가죽이나 마감에 좀 실망하신 적 있지 않으세요? 전 되게 많거든요. 한번 신어볼게요. 이런 슬랙스류랑도 너무 잘 어울려. 느낌이 너무 좋다. 안에 되게 폭신폭신하고요. 이 끈이 되게 여리여리해서 예쁘다. 이게 96,750원. 엥? 나 세일할 때 샀나봐. 12만 9,000원인데?
처음으로 반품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뭔가 퀄리티 차이 느껴지세요? 뭔가 화면상으로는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 이 실제로 보면 많이 차이 나는데요? 이 가죽의 차이를 뭐라고 해야 되지? 이거는 뭔가 근데 색감이 예뻐가지고 지금 할까 말까 조금 고민돼요. 그리고 이 영상에서 보니까 생각보다 예뻐. 실제로 딱 봤을 땐 별로였거든? 근데 이 오렌지 딱지가 이쁘긴 이쁜데? 아, 이거 어떡하지? 이게 또 색깔이 또 되게 화사하고 예쁘네. 이 한번 신어볼게요. 참을 수 없는 가벼움 어떻게 해야 되지? 나쁘지가 않아. 반품하는 거 귀찮아서 모든 제가 산 것들이 성공하길 바라는데 오렌지색 딱지가 아, 또 나쁘지 않네? 얘는 좀 되게 깨끗한 느낌이잖아요. 근데 깨끗하다 못해 밍숭맹숭할 수가 있어. 근데 얘는 또 되게 상큼상큼하다. 아, 진짜 미치겠네. 제가 어그 슬리퍼를 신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봄이잖아요. 어그 슬리퍼 신기가 좀 그래서 이렇게 사무실에서 신으려고 슬리퍼 샀습니다. 또 이렇게 굽이 있어가지고 비율 좋아 보이려고. 정말 때 안 타는 스타일 있죠. 특히 가죽 이런 거 좋아요. 닦아내면 되잖아. 근데 이런 거는 분명히 지금 때 타거든 이거. 한 몇 달 신으면 여기 좀 까매진다니까. 봄이니까 그냥 내 사무실에서 봄 느낌을 내고 싶다. 요럴 때 좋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. 나 이거 하고 밥 먹을 거예요. 또 운동화입니다. 다 비슷하게 생겼어. 따란. 난 분명히 이거 홈페이지에서 약간 보라색으로 봤거든? 내 눈이 이상한 건지 한번 보자. 이게 소라색이었어? 약간 연보라색 아닌가요? 너무 소라색인데? 나 이거 실패할지 몰랐어. 나 연보라색 사고 싶었거든. 이 또 신으면 예쁜 거 아니야? 근데 예쁜 소라색이긴 해요. 아, 이거 크다. 야, 이게 240이랑 250밖에 없는 거야. 내가 245거든? 그래서 난 250을 샀지? 작으면 운동화 못 신잖아. 그래서 난 250을 샀거든? 근데 솔직히 딱 보자마자 뭔가 너무 길쭉한 느낌인 거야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좀 신어봐야겠다. 이쁘면 교환하고 안 예쁘면 반품. 일단 나는 연보라색을 원했기 때문에 좀 실망했어. 왕발이 됐어. <laughs> 커요, 많이. 혹시나 라코스테 운동화를 사신다면 한 단계 다운그레이드해서 사세요. 반 사이즈는 작게. 뭔가 애가 뚱뚱해. 난 뚱뚱한 운동화 싫어해요. 그래서 옛날에 어글리 슈즈 유행할 때 한 개도 안 샀어요. 골든구스 한 개도 안 샀어. 나 암만 유행해도 전 깔끔하고 얄쌍한 걸 좋아해요. 이거는 아닌 걸로.